일단은 양포를 분할을 해야 돼요. 형태를. 제가 뭐 그렇게 막 공격하려고 시도를 많이 안 했어요. 근데 그냥 형태만 갖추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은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네. 아, 또 선수 걸렸어요. 네. 네, 일단은 귀마 대 귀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장기판을 잠깐 수정을 할게요. 일단은 첫 수로 귀마 쪽 찾기를 여는 게 절대수죠. 찾기를 열고, 보통 이제 찾기를 귀마 대 귀마에서 찾기를 여-, 열었을 때 한에서도 거의 절대적으로 찾기를 열어야 돼요. 근데 안 열면은 양찾기를 여는 게 네, 급장기에서는 무조건 좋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차가 나가서 긴박하게 둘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차가 나가면은 음, 이게 차가 나가는 게 사실은 여기 공격할 때는 훨씬 더 좋습니다. 차가 나가가지고. 근데 차가 나가면은 보통 여기가, 그러니까 급으로 두시는 분들의 약점이 공격은 잘하는데 반대쪽에서 또 손해를 봐요. 그러니까 네, 말을 이렇게 한번 나가십시오. 네, 막아 나가는 것은 네, 분명 이렇게 씌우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굴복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약간 막아 나가는 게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발빠르게 차가 나가면은 이제 궁을 틀고 두는 장기를 둬야 되는데, 네, 궁을 틀고 두는 것보다는 보통 이제 급장기에서는 이제 이쪽 포를 면포로 많이 하죠. 네. 근데 이쪽 포, 보통 이제 고수들은 이제 진마 쪽 포를 면포로 대부분 넘깁니다. 네, 근데 이제 급장기니까 제가 보통 이제 좌진포를 면포로 많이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차를 올렸다는 거는 이제 병을 변으로 합병을 한 다음에 차가 두 칸 빠진다든지 하는 거죠. 네. 일단 면포를 해야죠. 그리고 상대가 어차피 이제 찾기를 여는 게 더 좋았는데 차를 굴복을 시키려고 이렇게 몇 수를 뒀기 때문에 결코 뭐 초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단 초반에는 기문이 다 진출해야 돼요. 상이랑 양상도 진출하고 초를 잡았기 때문에 일단 적극적으로 둬야 됩니다. 네. 상이 나가가지고 지금도 제가 보면은 막 귀포를 먼저 넘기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장기 둘 때는 선수로 응수타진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빨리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에 전략을 짜기가 편해요. 선수에서. 이렇게 두죠. 네, 여기서는 이제 고민이 돼요. 상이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를 먼저 올려줄 수도 있어요.
상이 나갔을 때는 이제 차가 절대적으로 두 칸 들어서거든요. 그러면 이쪽 졸이 좀 묶이는 맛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네, 미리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칸 들어서서 이제 상이 나와서 이쪽 양득하는 맛은 없죠. 그 대신에 이제 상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궁을 급박하게 틀었을 때는 면포로 여기를 씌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상이 나갈게요. 예. 자, 상이 나갔을 때 보통 이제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이쪽 조를 많이 노려요. 좀 두고 싶은 자리죠. 아, 여기를 올려가지고 일단 상으로 취하는 수는 좀 방비를 했네요. 왜냐면 귀포를 하면은 양병이 좀 묶이기 때문에 그 수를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일단은 네, 병을 물어보죠. 이쪽에서는 사실은 네, 궁수비를 어, 어느 이제 궁수비할 타이밍, 타이밍이거든요. 네, 일단 궁을 내리고 두겠습니다. 차가 두 칸 언제 들어설까요? 네, 들어서고 싶은 자리인데 들어서면은 차가 이렇게 지켜도 되고 아니면은 안 지켜도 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이 언제든지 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좀 잘해야 됩니다. 이 양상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음, 뭐 괜찮습니다. 뭐 지금은 일단은 일단은 양포를 분할을 해야 돼요. 형태를. 근데 이 선수로 둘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는 게 더 좋아요. 살을 이쪽으로 닫고 포를 이런 식으로 넘겨가지고 이쪽에 대한 좀 공격이 듣죠. 그리고 양포 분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빠릅니다. 이렇게 이쪽 살을 이렇게 닫는 게, 닫고 안궁하는 게 좀 더 공격적이에요. 그 대신에 이제 이런 졸 같은 걸 쉽게 못 올리죠. 이제 상장군이 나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식으로 형태를 면포, 귀포하고 하포로 이렇게 양포 분할하는 게 좋습니다. 상대도 지금 고민이 되는 게 귀포를 하고 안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면포로 여기를 취하는 수가 있어요. 귀포를 하는 순간에 네, 귀포하기가 쉽지가 않고 안궁하는 것도 좀 고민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은 형태를 갖춰야 됩니다. 어쨌거나 포도 이제 분할이 돼야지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쓰임이 되고, 네, 이런 식 여기를 사로 올렸다는 거는 아마도 이제 궁을 이쪽으로 수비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일단 한번 이렇게 더 보죠. 이쪽으로 넘기는 수가 다음에 이제 상만 뜨면은 여기를 취할 수가 있거든요. 아, 지금도 보시면은 여기를 취하는 수는 안 되죠. 여기를 넘겨가지고 네, 차를 걸면서 마에 의해서 죽기 때문에 여기를 취하면 어떻게 둘까요? 근데 여기를 취하는 수는 사실 잘 안 돼요, 지금. 왜냐면은 보시면은 상으로 병을 취하면은 그냥 병으로 상을 취해버립니다. 그럼 여기를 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대차가 되거든요. 어, 지금은 좀 고민이 되는 순간인데 서로 형태가 좋아요. 예. 찾기를 못 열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하포를 넘기고 대차를 하기 때문에 별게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저는 여기서 일단은 제가 먼저 들어서 볼게요. 이쪽이 서로 지금 급소자리이기 때문에 아, 이제 때리네요. 아, 여기서 한번 보시죠. 때리는 수를 제가 신경을 전혀 못 쓰고 있었거든요. 네, 과연 이거를 양득을 할지 안 할지 한번 봅시다. 여, 이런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상으로 졸취하고 포로 양득하는 거. 네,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저는 아예 그냥 수읽기 자체에 포함도 안 돼 있었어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이건 이제 취하겠다는 고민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 했어요. 아, 이분이 여기 취할 때는 약간 고민한 것 같은 눈치인데, 예, 안 하시, 안 취했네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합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찾기를 열면 되겠죠. 여기서 포로 조를 안 취한 수는 상당히 잘 참은 겁니다. 예. 이제 취하면은 면포가 선수로 차를 걸면은 피할 때 그냥 귀마에서 포가 그냥 죽잖아요. 예. 그러니까 흐름이 편하죠. 제가 지금도 자연스럽게 찾길이 열리고 제가 뭐 그렇게 막 공격하려고 시도를 많이 안 했어요. 근데 그냥 형태만 갖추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 들어섰네요. 아, 여기 들어섰다는 거는 지금 제가 찾길이 열렸는데, 네. 장군 한번 치고, 네. 장군을 치면은 어떻게 받을지 응수타진 한번 해보고 싶은 장면이에요. 네.
한 번만 고민해보죠. 장군을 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를 취하는 수도 있어요. 장군을 치고 살을 올리는 게 정수거든요. 들어서면은 차가 두 칸 올라서고. 네, 일단 장군 한번 치겠습니다. 궁수타진 하죠. 궁을 내려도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음, 궁을 내리면 왜 안 되냐면요. 살을 올리는 게 정수였어요. 네, 여기를 취하고 아무렇지 않게 이제 만약에 병으로 취해주면은 여길 때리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를 취해버리면은 못 취하죠. 네, 그렇다면 아까 전에 제가 귀상으로 병을 취했을 때 귀마로 취하는 게 그나마 최선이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사가 이렇게 죽죠. 귀포와 차이에서 사가 죽는데, 제가 여기 장군 칠 때 이수까지 좀 생각을 하고 뒀거든요. 그래서 사 올리고 나서 그 다음 행마가 어떻게 될지 궁금했는데, 어, 여기서 너무 많이 손해봤어요. 예. 일단 돌아오죠. 예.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돌아오고, 사실 여기 찾기를 이렇게 트였을 때는 차가 두 칸 들어서지 말고 대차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대비를 했어야 돼요, 사실은. 네. 여기까지 들어섭시다. 보통 이제 귀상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런 자리는 좀 무서운 자리죠. 근데 귀상이 지금 아까 사라졌기 때문에 사도 올리고 단단하게 두죠. 자, 지금 보통 아마 찾기를 열 것 같아요. 예, 찾기를 열겠죠. 자, 이제 중반전인데, 중반전에서 이제 제가 이득 본 데가 어딜까요? 제가 여기서 이쪽 부분에서 이득을 봤죠. 네, 참치님 어서 오세요. 여기가 약해요. 이득 본 데서. 아까 마도 취하고 병도 취했기 때문에 여기서 싸움을 걸어가야 돼요. 저는 여기는 단단해가지고 비빌 데가 없습니다. 네, 이쪽에서 싸움을 걸어가야죠. 그러니까 두다 보면은 어디서 싸움을 걸고 어디서 싸움을 피하고 그걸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예. 자기가 강한 쪽에서 이제 싸움을 걸어가야죠. 네, 올라가겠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돌리고 차대를 하고 둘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죠.
안 먹을 수는 없죠. 네, 안 먹긴 힘들죠. 이제 공격적으로 좀 두고 싶으면은 네, 공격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묶이니까 차로 먹고 상장, 상으로 먹고 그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응? 아, 이거는 네, 자칫 위험할 수도 있어요. 막아 나가가지고 이 자리가 눈에 뻔히 들어오죠. 네, 이 자리 뜨면은 차가 죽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면포로 말을 그냥 취해버릴 수도 있는데 면이 너무 약해져. 아, 그러니까 여기서 방금 전에 하니 실수한 게 그 전에 제가 상장군을 쳤을 때 그냥 틀어버렸어야죠. 그렇게 뒀어야 되는데 차로 막으면은 상, 아, 뭡니까? 아, 이렇게도 둘 수 있나요? 근데 이거는 예, 일단 면포를 취하면은 여기를 취하겠다는 겁니까? 당황스럽긴 하네요. 이거 못 취하잖아요. <laughs> 장군이라서. 네. 그러니까 차를 올린 게 좀 아쉬운 수였어요. 지금은 오히려 차가 걸렸죠. 이건 약간 던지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약간 거의 자포자기. 아, 여기까지요? 예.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예, 거의 끝나겠네요. 여기를 네, 다음에 차가 여기를 묶어버리면은 여기 외통수니까 차가 내려갈 거예요. 네. 여기서 여러분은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네, 다음 수. 다음 수가 근데 뭘 둬도 유리해요, 사실은 지금. 네, 면포 넘기겠습니다. 이런 형태를 좀 기억해 두세요. 아, 상이요. 여기가 더 좋지 않나요? 네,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보죠. 네네. 여기가 이제 다음 수에 입궁이고 궁이 들어와도 안 되고요. 궁이 들어와도 안 되죠. 그냥 차가 포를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도 그냥 먹고 들어가고, 네, 이 형태는 이제 외통이죠. 네, 이렇게 차, 차로 포를 취하면은 네, 외통수입니다.
네, 이렇게 장기가 끝났죠. 제가 사실 뭐 수내고 그런 건 없어요. 초반에 그냥 면포하고 귀포하고 하포하고 이제 양상 나가고, 근데 이쪽에서 찾길 열렸을 때부터 한이 좀 많이 당황했죠. 네, 여기 찾길 트이고 귀마가 죽으면서 한에서 장기가 이제 급격하게 무너졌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